양지은의 굽이굽이 탐험, 맞춤형 정장처럼 특별한 이 노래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트로트 음악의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잇는 양지은, 그녀의 대표곡인 굽이굽이는 단순한 음악적 작품을 넘어 그녀의 예술적 정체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곡입니다. 양지은이 이 곡을 통해 어떻게 그녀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확립했는지, 그리고 굽이굽이가 왜 그녀에게 맞춤형 정장처럼 특별한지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이 곡에 숨겨진 비밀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1. 양지은의 음악적 배경과 굽이굽이의 중요성. 양지은은 2020년 미스트롯에 출연하여 단숨에 트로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전통 트로트에서부터 현대적인 트로트까지 폭넓게 아우르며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굽이굽이는 그녀의 음악적 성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곡은 양지은의 목소리와 감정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그녀만이 소화할 수 있는 독특한 색채를 가진 곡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 굽이굽이의 음악적 구성과 독창성. 굽이굽이는 전통적인 트로트와 국악적 요소가 결합된 독특한 곡입니다. 일반적인 트로트와는 달리 이 곡은 고요함과 폭발적인 에너지가 번갈아가며 나타나는 복합적인 리듬과 멜로디를 특징으로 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소들은 곡의 깊이와 생동감을 더하며 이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높은 수준의 기술적 완성도가 필요합니다. 양지은은 이 복잡한 구조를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드문 가수입니다. 그녀는 굽이굽이에서 감정과 리듬의 완급 조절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곡의 흐름에 맞춰 목소리의 톤과 강약을 조절하는 능력을 발휘합니다. 이로 인해 청중은 그녀의 무대를 볼 때마다 매번 새로운 감동을 받게 되며 곡이 주는 메시지와 감정에 몰입하게 됩니다. 3. 감정과 리듬의 조화. 굽이굽이는 단순히 노래의 구조적인 완성도뿐만 아니라 감정의 전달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보여줍니다. 곡의 서정성과 극적인 요소가 결합된 이 곡은 양지은의 목소리와 감정 표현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특히 곡의 중간중간에 나타나는 감정 변화는 곡의 완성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양지은은 이 곡에서 국악의 전통적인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트로트 특유의 대중적인 감정을 동시에 전달하는 탁월한 실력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움을 함께 가지고 있어 곡의 각 부분마다 청중에게 색다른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러한 감정의 변화와 리듬의 조화는 양지은이 굽이굽이를 부를 때마다 더욱 두드러지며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통해 강력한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4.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와 감정 전달. 양지은의 굽이굽이 무대는 단순히 노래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표정과 몸짓, 손동작을 통해 곡의 스토리를 더욱 극대화하며 청중과 소통합니다. 특히 그녀가 굽이굽이를 부를 때 보여주는 완급 조절과 호흡의 일관성은 이 곡을 그녀만의 대표곡으로 자리 잡게 만든 중요한 요소입니다. 양지은의 무대 퍼포먼스는 그 자체로도 매력적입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다양한 몸짓과 손동작을 통해 곡의 감정을 극대화하며 청중에게 시각적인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그녀의 손동작은 곡의 리듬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청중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전달합니다. 이러한 무대 연출은 양지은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 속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를 청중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진정성을 보여줍니다. 5. 굽이굽이의 서사와 극적 요소. 굽이굽이는 서정성과 극적 감정이 결합된 곡으로 그 자체로 매우 독창적인 장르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이 곡을 통해 그녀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실하게 드러내며 곡의 앞부분에 담긴 감정을 청중에게 진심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곡의 중간중간에 나타나는 감정 변화는 곡의 완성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곡의 서정성과 극적인 요소는 양지은의 목소리를 통해 더욱 생동감을 얻게 되며 그녀는 이러한 감정선을 극대화하여 청중을 끌어당깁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청중과 함께 감정을 나누고 소통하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6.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과 몰입. 양지은은 굽이굽이를 부를 때마다 자신의 감정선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춰 목소리와 몸짓을 조절하여 곡의 완성도를 극대화합니다. 그녀의 무대에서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그 자신감입니다. 양지은은 이 곡을 부를 때마다 청중과의 교감을 소중히 여기며 자신의 감정을 무대 위에서 고스란히 표현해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곡의 흐름에 따라 자연스럽게 변주되며 그 속에서 그녀만의 독보적인 음악적 색깔이 드러납니다. 양지은의 무대 퍼포먼스는 단순히 노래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다양한 몸짓과 손동작을 통해 곡의 감정을 극대화하며 청중에게 시각적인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그녀의 손동작은 곡의 리듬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청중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전달합니다. 이러한 무대 연출은 양지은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 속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를 청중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진정성을 보여줍니다. 7. 굽이굽이의 문화적 융합과 예술적 가치. 굽이굽이는 전통 트로트와 국악적 요소가 절묘하게 결합된 작품으로 단순히 형식적인 틀을 넘어서는 독창적인 작품입니다. 이 곡은 양지은의 강력한 성량과 정교한 감정 표현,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을 통해 완성된 작품으로 앞으로도 오랫동안 그녀의 대표곡으로 사랑받을 것입니다. 양지은은 이 곡을 통해 그녀가 가진 음악적 소양과 내면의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하며 이를 통해 자신만의 독보적인 스타일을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굽이굽이는 양지은의 음악적 정체성과 예술적 감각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곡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곡은 단순히 트로트의 형식적인 틀을 넘어서 국악적 요소와 현대적인 트로트 리듬이 절묘하게 결합된 독창적인 작품입니다. 8. 팬들과의 교감과 미래의 전망. 많은 팬들은 양지은의 굽이굽이 무대를 볼 때마다 그녀가 곡에 담긴 감정을 무대 위에서 얼마나 진정성 있게 풀어내는지를 느끼며 이는 곡의 매력을 한층 더 극대화하는 요소가 됩니다. 특히 곡의 중간중간에 나타나는 감정 변화는 양지은의 예술적 역량을 드러내며 곡의 완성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양지은의 굽이굽이는 단순한 트로트 곡을 넘어서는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이 곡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그녀의 대표곡으로 사랑받을 것입니다. 그녀의 독창적 음악적 접근과 감정 표현 능력은 향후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굽이굽이는 그녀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는 중요한 작품으로 남을 것입니다. 양지은은 굽이굽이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극대화하며 앞으로도 그녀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감정 표현을 통해 대중들과 소통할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발전할 것이며 굽이굽이는 그 시작점으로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곡은 양지은의 예술적 성장과 음악적 정체성을 잘 보여주는 작품으로 그녀의 팬들과 대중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을 것입니다.